안녕하세요. 정경호 변호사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. 거의 한 두 달 만인 것 같은데요. 그 사이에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어느새 찾아왔습니다. 그동안 여러분들 어떻게 평안하게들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저에게는 나름대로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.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이니만큼 그간의 이 근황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아, 기존에 제가 서울 남부법원에서 민사상근조정위원을 하면서 이 화, 수, 목, 주 삼 회 법원에 출근해서 그날은 거의 조정만 진행을 하였습니다. 그런데 제가 최근에 이 형사 국선 변호인으로도 위촉이 되어서 앞으로는 이 국선 변호인 활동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조정이 없는 날 또는 조정하는 날도 조정하지 않는 시간에 이 틈틈이 형사 국선 변호인 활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좀 더 시간이 빠듯해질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간에 제가 영상을 올리지 않던 기간 중에도 꾸준히 구독자 수가 증가하는 것을 보고 좀 책임감을 느꼈거든요. 그래서 틈틈이 시간을 내어서 유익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영상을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그냥 노트북으로 찍어서 편집 없이 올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흔히 보시, 보시는 그런 깔끔하게 편집된 영상이 아니어서 좀 다소 보시기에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내용만은 어느 영상 못지 않으니까요. 이 내용에 주안점을 두시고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 대부분 모르실 텐데요. 예, 제가 사실은 어, 상근조정위원회를 하면서 조정재판부 부장판사님의 예, 조언과 추천에 따라서 올해 삼월에 이 법관 판사 임용시험 응시를 했었습니다. 예, 오랜만에 이 시험을 보다 보니까 이 다소 준비가 부족해서 결과를 크게 기대하고 있지는 않은데요. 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위 벼락치기라고 하잖아요. 이 시험을 보게 되니까 이 최소한의 또 준비는 하게 되더라고요. 또 이 감사하게도 이 시험 치기 한 열흘 전 정도부터는 이 공부에 전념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어서 이 마지막엔 그래도 좀, 좀 집중해서 열심히 공부를 했었습니다. 이 공부를 하면서 여러 가지 법적인 지식과 판례도 업데이트 되었지만 이 느끼는 점이 많이 있었어요. 어, 특히 제가 조정위원을 하면서 매일 오늘도 이 여러 당사자분들, 대리인분들을 만나면서 많은 분들이 아직도 소송의 절차에 대해서 어, 많은 오해를 하고 계시다는 것을 느끼거든요. 이 소송이라는 것은 거창하게 소송이 아니라 친구 사이의 분쟁에서 이 중재를 하는 입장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 섣불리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판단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객관적인 사실에 따라서 이 법과 판례에 따라서 판단할 수밖에 없는데요. 그 객관적인 사실이라는 것이 양측의 말이 달라요.
양측 말을 다 들어봐야지 된다는 말도 있다시피 이 법원에서 인정하는 사실은 이 증거로 뒷받침되는, 증명되는 사실을 사실이라고 하거든요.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것 같고, 아, 또, 이, 또 일반인 분들은 뭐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렇다고 손 치더라도 대리인 분들조차도 이 소송 절차에서 예, 생각보다는 나이브한 주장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기존에는 블로그와 유튜브에 제가 담당하였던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서 진행 과정과 예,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앞으로도 그 작업을 계속 하겠지만 앞으로는 그 플러스에서 좀 더 일반적인 소송 절차, 이 사실 소송이 case by case라는 말도 있, 지만 이 소송의 유형은 생각보다 좀 정해져 있거든요. 대여금 소송, 뭐 부동산 인도 소송, 어, 여러 가지 좀 정해져 있는 소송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. 물론 세세하게 들어가면 어, 수백, 수천 가지가 되겠지만 큰 틀에서 보면 소송의 유형이 대략 한 십여 가지 정도로 이, 압축이 될 수 있거든요. 이 대여금, 예, 금전소비대차라고 하는데, 금전소비대차 소송이라고 하면 이 전형, 전형적인 공방이 있어요. 이 어떤 공방들에 대해서 이 전형적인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이번에 법관 임용시험을 준비하면서 공부한 것들 좀 정리해서 이 사법연수원의 민사재판 실무라는 것이 있거든요. 이런 것들 내용을 좀 정리해서 컴팩트하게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쉽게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. 물론 기존에 하던 구체적 소송에 대해서도 틈틈이 공유를 할 거고요. 예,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요. 예, 그동안에 영상을 거의 두 달 동안 올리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구독자 수가 늘고 꾸준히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생각보다 이게, 어, 전문가, <laughs> 소위 말하는 업자의 손을 거치지 않다 보니까 이 구독자 수가 그, 그렇게 이 폭발적으로 늘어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곧 이백 명을 앞두고 있는데요. 이백 명이 되면은 제가 또 제 뭐 취미라고 할 수 있겠죠. 예, 제 노래를 한 곡 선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벌써 목요일인데요. 한 주간 잘 정리하시고 예, 주말을 평안히 보내시기 바랍니다.